과학은 재미있다. 어렵다, 재미있다. 어렵다, 재미, 어렵, 재미, 어렵. 여러분 안녕하세요. 한국과학창의재단 소속 과학 커뮤니케이터 최주영입니다. 여러분은 과학하면 어떤 것이 가장 먼저 떠오르시나요? 어렵다, 지겹다, 그리고 공부하기 싫다. 보통 이런 것들을 많이 떠올리시는데요. 처음에는 저 역시도 과학이 사람들에게 많이 다가가기 어렵겠다 이런 생각을 했었습니다. 하지만 이제는 과학은 재미있다, 사람들과 이야기하고 싶다, 또는 공부하고 싶다 이런 것이 가장 먼저 떠오릅니다. 최근에 저에게 이렇게 일어난 변화를 여러분 알고 싶지 않으신가요? 바로 삼 분으로 이야기하는 과학 토크 페임랩 코리아를 만나게 되면서 저도 이렇게 변하게 되었는데요. 여러분께도 이 비결을 말씀드리자면 과학이 여러분의 일상이 마법이 되는 방법은 바로 딱 하나. 곧 다가오는 페임랩 코리아 오 기에 있습니다. 페임랩 코리아 오 기에 많이 지원하셔서 여러분의 과학 커뮤니케이터 활동에 첫 발걸음을 떼셨으면 좋겠습니다. 페임랩 오 기에서 기다릴게요.